블리츠크랭크 블크 에멜 지금 달려간다. 인간질의 끝이 도래한다. 이야, 너무 신난다. 벨브에서 개발 중이라는 최고의 신작 게임 데드락. 이미 재미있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팀포트리스랑 그리고 도타를 섞은 쉽게 말해서 사이퍼즈. <laughs> 아이나모, 그레이 탈론. 이거 봇 싸움으로 일단 한번 해보고 이제 좀 익숙해졌다 싶으면 플레이어 전투 해볼까요? 근데 캐릭터들 디자인 되게 마음에 든다. 저 이런 미국 만화 같은 디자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시작! 오케이. 비밥. 저는 이제 비밥이라는 캐릭터를 플레이하고 있나봐요. 자, 어디 보자. 아, 이거는 영웅을 끌어오는 기술인가봐. 잠깐만요. 친구들 안녕. 형아 레이저 한번 맞아볼래요? 레이저! 일단은 재장전. 레이저! 오, 업탄 펑크. 이렇게 영혼들 모으고 있다가, 어이구, 제 HP가 많이 낮아졌어요. 친구 이쪽으로 올래요? 아야야! 저렇게 때리지 마요, 친구들. 아프잖아, 친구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 캐릭터는 적들을 끌고 와서 근거리에서 두들겨 패는 근거리 nuker 캐릭터인 거예요. 샤! 슬라이딩! 호이! 응, 수류탄! 터져라! 그리고 호이! 쭈아! 때리고 아야! 잠깐만! 예, 나 죽었어. 같이 때려줄 아군이 없으면은 별로 그렇게 강한 캐릭터도 아닌가 봐요. 벽타기, 벽타기, 쭈아. 친구 이리 올래요? 친구. 형이랑 같이 놀자. 왜 그렇게 멀리 가요, 친구? 형은 우리 친구랑 같이 놀고 싶은데? 친구 죽어버렸어. 어떡해. 형아 마음이 너무 슬프다. 아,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내 적이 되지 말았어야지. 일단 미니언들 잡고. 친구들 안녕? 친구들 뭐해요? 아, 잠깐만, 나 무장해제 당했어요. 너무 아파요. 친구 어디가? 형이랑 같이 놀아야죠. 그리고 아파카. 안녕히 가세요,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죽어버렸어? 형아 마음이 너무 아프다. 친구 어디가? 친구 안녕하세요. 또 아파카. 뚜샤. 쭈. 반치. 친구 안 돼요. 그런 식으로 나오면 형아가 이렇게 죽여줄 수밖에 없잖아요. 하이퍼빔! 죽어버렸어. 형아 마음이 너무 안 아파요. 어떡하지? 아, 잠깐만.
나 타워에 죽은 거야? 아, 게임 재밌네. 아, 이거 익숙해지면 되게 재밌겠다. 아, 근데 한글화가 안 돼 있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는 것만 빼면 게임 자체는 재밌다. 약간 사이퍼즈 하는 느낌이랑 그게 섞였거든요? 사이퍼즈 하는 느낌이랑 발로란트 하는 느낌이랑. 그러면은 한번 데드락 한번 플레이 직접 해보자. 이번엔 귀여운 돼지 친구랑 함께 있네요, 저. 리로드. 친구 뒤로 도는 거 봤는데? 친구 안녕하세요. 친구 뭐해요? 친구 어디가? 형아랑 같이 놀아야지. 친구 어디 갔어요? 친구. 그런 식으로 하면 형아가 이렇게 톡 하고 때리고 싶잖아요. 아니면 우리 친구 형아가 때리기를 원해가지고 이렇게 와준 거예요? 아, 걱정 마세요. 그래서 형아가 우리 친구의 머리를 직접 쓰다듬어 드렸어요. 우리 친구가 원하는 것 같아서 내가 직접 쓰다듬어 드렸답니다. 스턴! 체력 흡수, 그리고 쭈아! 응, 나 땅속으로 들어갔어. 체력 흡수! 호이! 또또또또또또. 친구 어디 가요? 형아 이제 도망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야. 근데 1인 스턴은 굉장히 좋다. 친구! 발 휘두르기 붕찔붕찔 맛봐라. 호이! 또또또또또. 일단은 숨어버리기! 아, 잠깐만. 숨어버리기 못 썼어. 돼지 친구 지금 겁나 꾸져. 이 돼지 진짜 겁나 꾸려요. 귀여워서 골랐는데 이게 뭐야. 너무 굳이잖아. 많이 제가 고른 캐릭이 많이 힘든 캐릭이었나봐요. 응애 에멜 블리츠크랭크 블크 에멜 지금 달려간다. 인간시대의 끝이 도래한다. 인간시대의 끝을 도래시켜주마. 친구 이쪽으로 오세요. 쭈샤? 우리 친구 많이 아프겠다. 라인 좀 빼야겠는데? 그동안에 인간시대의 끝을 만들어주마. 친구! 이쪽으로 올래요? 아파컷! 쭈샤? 잠깐만. 컷! 나이스! 인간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니들은 이제 다 죽었다. 응, 의무병 먼저 처치한다. 전쟁 윤리 같은 거 개나 줘버려라. 응, 레이저빔! 응, 부쉈어.
아, 바카? 뚜샤! 뚜샤, 뚜샤, 뚜샤. 이쪽으로 오세요, 친구. 안 돼요, 친구. 뭐 하는 거야? 아이, 저거, 저 얼음돔 저거 진짜 저 배리어 저거 진짜 저 사악한 인간 시대의 끝이. 아, 잠깐만, 친구야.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그리고 넌 얻어맞는다. 아이, 잠깐만. CC 얻어맞았어요. 예. <laughs> 내가 앞장서겠다. 돌격해라, 인간. 블리츠크랭크 전선 복귀. 아, 저 친구들 귀찮게 구네. 친구 안녕. 오, 친구. 어퍼컷. 배달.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나는 강력하다. 잠깐만, 이거 뭐야? 친구 뭐 하는 거예요? 펀치? 친구 어디가? 형이랑 같이 놀자. 형이랑 같이 놀기 싫어요? 형은 우리 친구랑 같이 놀고 싶걸요. 아야야야. 친구! 뭐 하는 거예요? 형이랑 같이 놀지 않을래요, 친구? 친구 뭐해? 인간 시대의 끝을 보여주마. 아, 잠깐만. 펀치? 아야야. 이게 내가 지네. 인간 시대 안 끝나다녀. 아니야. 우리 팀이 이기면 인간 시대가 끝나는 거야. 지금 우리 팀이 지금 적들 넥서스 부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간 시대 끝나는 거임. 우리 팀의 옴닉이 좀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인간 시대 끝장 내버릴 수 있죠. 그리고 방금 전에 날 죽인 거는 인간이 아니고 악마였잖아. 인간 시대가 끝이 난다고는 했지만 악마 시대가 끝이 난다고는 안 했어요. 아무튼 그럼 수고. 반박 안 받음 수고. 펀치! 인간 시대 끝났다. 다 죽여버렸다. 인간 시대의 끝을 제대로 보여줬다. 끝났어요, 인간 시대. 자, 저의 수치를 한번 어쨌든 게임은 이겼으니까. <laughs> 내가 뭐 다른 팀원들보다 더 많이 죽기도 했고 딜량도 낮고 얻은 골드량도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게임은 이겼잖아요. <laughs> 뭐?